아래는 물이에요. 아래는 물이고 그게 마치 이건 뭐, 어, 뭔가 지구가 생성되고 나서의 어떤 뭐 태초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뭐 이런 공간이 해외에 뭐 소금 사막 뭐 이런 곳처럼 그런 아름다운 공간도 존재를 하겠지만 세상 너머에 되게 영원한 어떤 천국, 파라다이스 같은 그런 느낌을 연상케 하는 신비롭고 환상적인 상당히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길지 않은 인생 잘 살아보고 싶어.
아, 길지 않은 인생 잘 살아보고 싶다라는 게 딱 도입이 되고, 이 뮤비 화면에서 비춰지는 임영웅 씨의 장면, 장면들 장면들 자체는 되게 신비로워요. 뭔가 꿈결 같기도 하고 그런 신비로운 공간 속에서 임영웅 씨가 노래를 하고 있는데, 아, 이번 공간은 또 이렇게 뭔가 좀 상하가 바뀐 듯한 그런 느낌? 중력이 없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어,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고 거기에 물고기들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어떤 지구의 법칙, 공간을 뛰어넘은 거죠.
마음껏 사랑을 해보려 해.
이 생각은 우리가 계속 계속 가져갔었던 것 같아요. 어쩔 때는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처럼 열심히 살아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항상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도, 그걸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어, 과거의 어떤 그런 후회적인 아니면 아, 열심히 살아가다 보니까 그냥 잃어버린 그런 순간들이 있으니 결국은 또 남아있는 인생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의 순간을 마치 순간을, 시공간을 더 늘리고 늘려서 영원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을 누리시면 어떨까. 임영웅 씨의 바람이기도 하고요. 그것이 하나의 건행 정신이기도 하고.